국가보훈처의 선명한 목소리로 들려드립니다. 보훈처의 이야기와 뉴스를 담은 보이스 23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주정식입니다. 자, 오늘 보이스 시간에 다뤄볼 주제는요, 장군의 귀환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SNS나 뉴스를 통해서 이 이야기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장군의 귀환에서 말하는 장군은 누군지, 또 귀환은 어떤 귀환을 얘기하는 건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실 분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가보훈처 예우정책과의 안준범 주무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장군의 귀환이라는 문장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봤는데요. 이 장군의 귀환에서 장군, 어떤 분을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홍범도 장군님을 뜻합니다.
네.
예, 홍범도 장군님은 1943년에 카자흐스탄 크질오르다에서 사망하신 후 현재까지 약 78년 동안 현지에 안장이 되어시다가 금년에 이제 고국으로 이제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홍범도 장군 우리가 교과서를 통해서 또 많은 작품을 통해서 만나 뵀었는데 홍범도 장군님이 어떤 분이신지 좀 자세하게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홍범도 장군님은 1920년 봉오동 전투 그리고 청산리 대첩을 승리로 이끈 주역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시 이제 나라를 빼앗기고 울분을 삼키고 있던 수많은 우리 동포들에게 자주독립의 희망을 심어준 인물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참 그 오랜 시간이 지나서 올해 드디어 홍범도 장군의 고국의 품에 눈을 감을 수 있게 됐습니다. 홍범도 장군의 유해 봉환이 추진되게 된 그 계기가 참 궁금한데요. 어떤 계기였습니까?
예, 조국을 위해서 헌신하신 유공자에 대해서 최대의 예우를 다하는 건 국가의 당연한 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요. 네.
1990년대에서부터 이제 홍범도 장군 유해복원에 대해서 카자흐스탄 정부와 논의를 계속 해왔고, 2019년 대통령의 카자흐스탄 국빈 방문 당시에는 직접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대통령한테 홍범도 장군 유해복원을 직접 요청을 하게 되면서 급물살을 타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원래 계획대로라면 작년에 유해 봉환이 추진이 됐어야 되는데 1년이 미뤄져서 올해 이제 유해 봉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유해 봉환이 연기된 이유가 있을까요?
기존에 양국 간 합의되었던 내용은 그 2020년 봉오동 전투 100주년을 계기로 유해봉환을 추진하는 거였습니다.
네.
하지만 코로나 관련 상황 등으로 인해서 이제 카자흐스탄 대통령의 방한이 연기되면서 홍범도 장군의 유해봉환도 함께 연기가 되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이번 국빈 방한을 계기로 하여 홍범도 장군의 생전 소원대로 독립을 이룬 조국으로 유해가 돌아오시게 되었습니다.
27년에 걸친 홍범도 장군의 유해봉환 대장정이 올해 광복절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유해봉환 추진 과정을 좀 자세히 들어볼 수 있을까요?
1994년에 그 정부 조사단이 직접 홍범도 장군 묘소에 대해서 최초로 조사한 바가 있습니다.
네.
이후 국가보훈처에서는 이제 카자흐스탄 크질오르다 묘역 내 기념비 건립 등 이제 묘소에 대한 보수 및 정비 사업을 5회 지원한 바 있습니다.
네.
그리고 2017년에는 카자흐스탄 고려인 협회 관계자 등과 홍범도 장군 유해 봉환에 대해서 협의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던 중 2019년 한국 카자흐스탄 양국 정상회담 당시에 홍범도 장군의 유해 봉환 협조를 요청하였으며, 그간 이어진 협의 끝에 2020년 제101주년 3.1절 기념사에서 홍범도 장군 유해 봉환을 최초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 저는 온 국민이 기뻐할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의 승리를 이끈 평민 출신 위대한 독립군 대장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드디어 국내로 모셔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카자흐스탄 대통령의 방한이 연기되었으나 대통령께서는 봉오동 전투 100주년 기념 메시지를 통해서 홍범도 장군 유해 봉환 의지를 밝히신 바 있습니다.
이 홍범도 장군의 유해 봉환이 갖는 의미도 특별할 것 같은데요. 어떤 의미일까요?
예, 국가보훈처는 일제강점기 국권 회복과 조국 독립을 위해서 유국 헌신하시다 이제 국외 각지에서 사망하신 독립유공자들의 유해를 국내로 봉환하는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업은 1946년 김구 선생님께서 이제 윤봉길 의사, 이봉창 의사, 그리고 백정기 의사, 즉 3의사의 유해 봉환을 계기로 민간 차원에서 실시가 되어 왔습니다. 그러던 중 1975년 장인환 지사의 유해 봉환을 계기로 국가보훈처 주관하에 현재까지 유해봉환 사업을 지속적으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독립유공자 유해봉환을 통해서 이제 선열들의 공훈을 기리고 그리고 숭고한 애국정신을 계승 발전시키며 그리고 국민 통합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야, 1946년부터 유해가 이제 봉환이 되고 있으면 참 이제 많은 분들의 유해가 고국으로 돌아왔을 것 같은데요. 몇 분이나 되나요?
예, 현재 홍범도 장군님까지 포함해가지고 총 144분의 독립유공자가 국내로 돌아오셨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그 최근에는 이제 국가보훈처가 이 일을 맡고 나서 또 최근에 모셔온 분들은 몇 분이나 됩니까?
2017년도서부터 현재까지 이제 국가보훈처에서 유해를 봉환한 독립유공자의 수는 총 11위입니다.
네. 지난 4년간 11위의 유해를 봉환해 온 거라고 말씀하셨군요.
예, 맞습니다. 제가 특히 기억에 남는 행사는 2019년도에 카자흐스탄 현지에서 거행된 개봉 후 황운정 지사의 유해 봉환식입니다. 이 행사는 역대 최초로 현지에서 대통령께서 유해 봉환식을 거행을 하셨는데요.
네.
이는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을 끝까지 기억하고 또한 최상의 예우로 모시겠다는 우리 정부의 강력한 의지를 천명한 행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개봉 후 황운정 지사도 카자흐스탄에 잠들어 계셨었군요. 예, 몰랐던 사실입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홍범도 장군이 카자흐스탄에 이렇게 잠들어 계셨던 이유가 궁금한데 왜 그랬나요?
홍범도 장군께서는 이제 독립운동을 위해서 연해주로 이제 이주를 하셨습니다.
네.
그러다가 1937년 9월에 스탈린의 강제 이주 정책에 따라서 중앙아시아에 있는 카자흐스탄으로 강제 이주를 당하시게 되었습니다.
네.
예, 장군께서는 그간 카자흐스탄에 이제 거주를 하시면서 중앙아시아 동포들의 구심점 역할을 하시던 중 1943년에 75세를 일기로 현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유해 봉환의 구체적인 과정이랄까요? 우리 안준범 주무관님은 직접 그 과정들을 함께 하셨기 때문에 좀 생생하게 말씀을 해주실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유해가 봉환이 됐습니까?
우선 홍범도 장군님의 유해를 정중히 모시기 위해서 국가보훈처장님, 그리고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 이사장님, 그리고 국민배우 조진웅 씨, 이렇게 세 분이 이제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8월 14일서부터 15일까지 1박 2일간 카자흐스탄에 가셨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8월 14일에는 카자흐스탄에서 장군님에 대한 추모식과 그리고 운구 또한 임시 안치를 마친 후에 8월 15일에는 장군의 유해를 직접 인수하여서 봉송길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공군 특별수송기로 홍범도 장군을 모시게 되었는데요. 특별기는 크질오르다 시내 상공을 약 3회가량 선회를 한 후에 우리나라로 향하였고, 우리 영내로 진입을 하자 이제 공군 전투기가 장군의 귀환길을 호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서울공항에서는 유해 봉환식이 거행이 되었는데요. 이 유해 봉환식 과정에서는 대통령 내분을 비롯하여 김영관 애국지사님이 장군을 직접 맞이하여 유해 봉환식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또한 8월 18일에는 국립대전현충원에서 유해 안장식을 진행하여 장군은 그렇게 그리워하시던 조국의 평안히 영면에 드시게 되었습니다.
네.
특히 좀 더 인상이 깊었던 거는 그 안장식 과정에서 이제 카자흐스탄 현지 묘역에서 이제 채취한 흙을 우리나라에 있는 흙과 합토를 하여서 이제 대통령 내외분께서 직접 장군의 묘에 허토한 부분도 참으로 인상 깊었던 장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군님께서 현충원에 안장이 되셨죠? 예. 네, 우리가 개별적으로 추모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찾아가야 됩니까?
예, 홍범도 장군의 유해는 현재 대전현충원 독립유공자 제3묘역에 안장이 되어 계십니다. 홍범도 장군의 숭고한 애국정신을 온 국민과 함께 추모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온라인 추모 공간을 개설을 하고 8월 15일서부터 20일까지 국민 추모 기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오프라인 참배를 원하시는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8월 16일, 17일 이틀 동안은 국립대전현충원에 분향소를 설치를 하였고 직접 참배와 또한 드라이브 스루를 통한 참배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네, 대한민국이 독립을 하는데 큰 공을 세우신 우리 홍범도 장군의 묘역을 직접 찾아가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유해 봉환식, 생생하게 이야기를 전해들었지만 화면도 준비가 돼 있다고 하거든요. 함께 만나보시죠.
조국의 독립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신 홍범도 장군님의 귀환을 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공군이 안전하게 호위하겠습니다. 필승!
네, 화면으로 만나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감동적인 순간들이 많이 담겨 있네요. 네, 우리 안준범 주무관님은 직접 이 과정들을 함께 하셨는데 그 소감도 남다르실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오늘 촬영이 이루어지는 이 시점이 제가 카자흐스탄으로 출국을 한 지 약 한 달째 되는 날입니다.
벌써 그렇게 됐군요.
예, 맞습니다.
네.
카자흐스탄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도 그렇고 현지에서도 이제 파묘나 행사 준비를 하면서도 그렇고 항상 가지고 있었던 의문점은 코로나 상황에서 이 행사가 원활히 진행이 될지, 그리고 홍범도 장군님께서 사망하신 지 약 80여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유골이 계속 존재를 하고 계실지 거기에 대해서 많은 걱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제가 그간 이제 책이나 교과서를 통해서 이제 알게 됐던 홍범도 장군님의 유해가 직접 드러나는 순간 너무 뿌듯하고 이제 조국 독립을 위해서 헌신하신 분을 직접 뵙는다는 그 자체가 영광이자 최대의 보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홍범도 장군은 이제 유해가 현충원에 안장이 됐고요. 기존에 머물고 계시던 카자흐스탄의 현지 묘역은 앞으로 어떻게 관리가 됩니까?
현지 묘역에 대해서는 유해봉환 이후에도 현지 고려인들의 한민족의 정체성을 일깨울 수 있는 그런 상징적인 시설로 남길 수 있도록 묘역 관리를 지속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네.
이를 위해서는 현지 고려인협회 그리고 홍범도 장군 기념사업회 등과 함께 협의해서 현지 묘역에 대한 활용 방안을 지속적으로 검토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뭐 국내에서도 또 국외에서도 홍범도 장군의 애국 정신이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홍범도 장군은 이미 1962년에 건국훈장 대통령장을 받으셨잖아요. 네, 근데 최근 추가로 서훈을 했다고 알고 있는데요. 어떤 서훈인가요?
건국훈장 대한민국장을 추가로 서훈받으셨습니다.
네.
예. 이는 이제 장군께서 기존 무장 독립운동에 대한 공적 이외에도 이제 전 국민에게 독립정신을 일깨워 국민 통합과 애국심 함양에 기여를 하셨고, 또한 카자흐스탄으로 강제 이주 후에도 동포사회의 구심점으로 또한 지도자로서 한인들의 권익보호와 긍지제고에 힘쓰셨고, 오늘날까지도 이제 고려인 사이에서 한민족 정체성의 구심점으로 역할을 하신 공적이 있기 때문에 추가로 대한민국장을 서훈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것도 또 좋은 소식이네요.
예, 맞습니다.
네. 자, 사전에 홍범도 장군의 유해 봉환 과정에 대해서 궁금증들이 있으신 우리 국민 여러분, 또 온라인 기자단들에게 질문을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이 이 안에 있는데요. 꺼내서 질문을 좀 제가 대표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이에요. 아직까지 국내로 모셔오지 못한 국외 안장 독립유공자분들의 수는 얼마나 되나요? 추진 중인 유해 봉환 계획이 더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아, 예. 지금 현재까지 이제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그리고 카자흐스탄, 또한 이제 유럽 각지에 안장되어 계시는 독립유공자분은 총 158위에 해당됩니다.
많이 있군요.
예, 많이 계십니다.
네.
그래서 국가보훈처에서는 이제 매년 이제 국외안장 독립유공자 묘소 실태조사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묘소 위치가 정확히 어디에 계시는지 모르시는 분들의 묘소를 확인하기도 하고, 또한 묘소가 확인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유족과 직접 접촉을 해서 독립유공자 유해에 대해서 국내로 모실 계획이 있으신지 그 의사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유족의 생각도 중요하니까요.
예, 맞습니다.
네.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국가적으로는 되게 중요한 사업이기도 하지만 유족 자신들에게는 이제 자신의 아버지 그리고 할아버지를 이제 멀리 이장하는 또 일이다 보니까 유족들의 의사도 상당히 저희가 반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 질문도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까지 홍범도 장군의 서거일에 맞춰서 여러 장소에서 추모식이 열렸었는데요. 장군의 유해를 이제 국내로 모셔왔으니 앞으로는 달라지는 점이 있는지 궁금해 하십니다. 그러니까 서거일에 이제 어떤 공식 행사나 장소가 생기는 건지 그런 걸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제 홍범도 장군 추모일에는 직접 묘소 앞에서 참배를 하고 추모식을 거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기존과 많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제 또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나서 이제 또 홍범도 장군의 서거일에는 또 새로운 추모 문화가 국내에서 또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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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오늘 이 온라인 기자단 또 국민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까지 속 시원하게 풀어주셨는데요. 주무관님 모시고 오늘 장군의 귀환이라는 주제로 홍범도 장군의 유해 봉환 과정을 좀 자세하게 들어봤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 오늘 보훈처에서 또 주무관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또 노력과 고생을 하셨구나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었는데 그보다도 또 보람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가지고 이제 홍범도 장군님의 유해 봉환 전 과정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한테 알릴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뿌듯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국외 각지에 안장되어 계시는 독립유공자 유해가 조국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맡은 바 업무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독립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홍범도 장군을 저도 꼭 찾아뵙고 추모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동시에 듭니다. 보훈처의 이야기와 뉴스를 담은 보이스, 저희는 다음에 더 선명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